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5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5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그리스도의 종처럼 마음으로 하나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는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사람은 교회와 가정 그리고 직장 이렇게 세 가지의 관계가 온전할 때 비로소 참된 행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나라도 내가 소속되어 있는 곳 중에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마음속을 아무리 즐겁게 하려고 해도 이렇게 평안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요. 세 가지의 차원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갈등이 있으면 그 갈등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그림자가 항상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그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을 보면 이렇게 부부가 농사 다 한 다음에 이렇게 기도하는 일을, 하루 일을 마치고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부부는 가정이고 농사는 일이고 또 기도는 교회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가 그럴 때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또 교회, 또 사업, 또 직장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도 가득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직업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오늘 말씀 에베소서 말씀이 그런 이야기인데, 세상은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귀천도 없고 가치 없는 직업이란 없다 그러면서 직업을 신성시하지만 이 말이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틀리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직업 중에서 보면 택할 직업이 있는 것 같고 택하지 말아야 되는 직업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맞는 직업을 선택하는 눈을 갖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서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잘 선택할 수 있도록, 또 그것을 선택한 이후에 그 직업을 가지고 사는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종을 부리는 사람이나 같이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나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직업을 선택하게 돼야 되는 그러한 직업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그래서 제가 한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그 직업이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를 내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향락적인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내가 선택하게 되면 영광을 돌리기가 힘드니까 갈등을 많이 일으키면서 그 직업이 행복할 수가 없겠죠. 또 성경에서는 고리대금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구절이 나와져 있어요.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직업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지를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도움이 되는지, 내 이웃에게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두 달 전에 갔던 어떤 국수집 권사님 이야기인데, 두어 달 전에 제가 이제 지인들하고 가서 국수를 먹었어요. 그런데 식사 기도를 하는데 워낙에 작아요. 조그맣거든요. 그러니까 식사 기도 같이 이렇게 대표 기도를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이게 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으셨나 봐요. 근데 이제 식사를 마치고 최근에 또 한번 갔었거든요. 그래서 하면서 이제 나오는데 거기에 귤이 이렇게 놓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귤을 이제 같이 간 집사님이 이렇게 몇 개 가져가면서 이거 몇 개 가져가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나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 먹으라고 놔둔 건데 당연히 가져가셔도 된다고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전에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 행복을 나누는 가게가 되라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한 두 달 전에 가서 기도하면서 행복을 나누는 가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했었는데, 그 권사님이 그 기도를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행복을 나누는 가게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주시는 거다, 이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그 기도에 대해서 뭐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또 제가 가니까 그렇게 대답해 주시는 것을 들으면서, 아, 이분은 본 교회를 섬기시면서도 기도하는 이제 그러한 분이시고, 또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또 작은 그 국수집이었는데 그 국수집 운영하시면서 행복을 나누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모습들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어볼까 악착같이 하면서 할 필요가 아니라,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도록, 이웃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모습을 갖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잘 먹고 인사 잘하고 그러고 나왔다는 <laughs> 그런 소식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앙에 도움이 되는가라는 거죠. 그 직업이 내 신앙에 도움이 되는가. 일을 택할 때 최우선적으로 그 모습을 찾는 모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수입이 많다고 그것을 선택하거나 혹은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내 신앙에 도움이 되는지를 내가 생각해보고 결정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직업에 대한 가치를 생각할 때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우리 거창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십계명을 알려줬잖아요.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많은 곳을 가지 마라. 수입이 적은 곳으로 가라. 가족들이 반대하는 곳으로 가라. 뭐 그런 이야기들을 세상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것보다 더 나은 가치를 가지면서 할 수 있어야 될 터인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주일날 섬길 수 있는지, 또 내가 교회에서 봉사를 할 수 있을지, 더 나아가서 내가 미혹해서 넘어지지 않을 곳일지, 또 하나님과 관계를 파괴시키지 않는 곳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선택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거길 다 소명하면서 이 직장은 안 되고 저 직장은 안 되고 계속 직장을 들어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직장을 선택하든지 그 직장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될 곳인지, 아니면 그곳을 향하여서 내 마음의 자세가 주를 향해서 준비되어져 있는 마음을 선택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예 기억을 못 하시고 기준을 아예 하나님 신앙 다 제껴놓고 그냥 내가 필요한 것을 먼저 선택하는 그런 모습이 의외로 많이 보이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내 신앙에 도움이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꼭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내 은사가 활용되는가죠. 네, 달란트가 있는데 그 달란트가 무엇인데 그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곳에 있으면 개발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적정하게 잘 희망을 가지고 혹은 내가 잘할 수 있는 곳에 가서 할 수 있도록 그런 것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주인에 대한 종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을 갖게 되면 지금은 종이 있거나 하는 시대가 아니니까 직업으로 다시 비유해서 종이 주인 상전이 경영자 입장이고 혹 종이 우리가 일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해석했을 때 어떠한 자세를 해야 될지로 우리가 비유해서 본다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인에 대한 종의 자세는, 직장인의 자세는 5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굽신굽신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또 성실한 마음으로 눈가림만 하는 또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단 마음으로 하라는 것이죠. 단 마음은 무슨 뜻이죠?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게끔 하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은 주인에게 두려워함으로 성실함으로 눈가림만 하지 않고 단 마음으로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냐면 8절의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자나 주에게 그대로 어떻게 해요? 받은 줄을 앎이니라. 그렇게 하면 상급이 있다는 거야. 일하는 사람이 그곳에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 자기에게 상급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하시는 분들이 그 상급을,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또 내가 받는 보수뿐만 아니라 상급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이후에 이제 종에 대한 주인의 자세가 또 나오죠. 거기에 보니까 경영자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 당시에 있는 이 상황을 보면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바울이 있던 그 로마 시대에는 종이 6천만 명 정도 있다라고 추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는 의사도 있을 수 있었고 교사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술가도 있을 수 있었죠. 종이 되려면 전쟁에서 포로가 되는 사람이 거의 종이 되는 것이니까, 또 죄를 지은 사람이 종이 되고 또 빚 때문에 팔려가는 사람도 종이 되기 때문에 천차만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종이 되면 그 사람은 이제 짐승이 되는 거예요. 로마 시대에서는. 우리가 어저께 나눌 때 아버지가 자녀에 대해서 절대적인 권위를 갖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마치 그와 같아서 주인의 종에 대한 자세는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종은 짐승이죠. 그래서 로마에는 말하는 짐승과 말 못하는 짐승이 있었어요. 말하는 짐승은 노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성경은 너무 혁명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빌레몬서에 보니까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사랑받는 자로 대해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도망쳤던 노예를 향하여서 사랑으로 섬겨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상전들에게 특권적인 우위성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동등하게 대해줘라. 너희와 동등하게 그들을 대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주인에게 하듯이 하는 것처럼 너희도 종들에게 너희처럼 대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업주는 거기에 너무 다르죠. 너무 편향적으로 다르죠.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만큼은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하게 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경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절에 나오는 말씀은 위협을 그치라 그렇게 나옵니다. 위협을 그치라는 말을 개역 한글판에는 공갈을 그치라 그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공갈이 뭔지는 아시잖아요. 그죠? 위협을 그치라는 거죠. 쓸데없는 것으로 위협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그래서 그 지위를 이용해서 너무 혹독하게 일을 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는 거죠. 사람의 크기는 그가 얼마나 많은 종을 가지고 있는 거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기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다녔던 학교의 교훈이 우리 성경 말씀이었어요. 거기에 이제 교훈이거든요. 그 학교의 교훈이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이게 교훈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 말씀을 잘 몰랐거든요. 잘 모르고 그냥 외웠고 뭐 학교 교과나 뭐 이런 데 나오니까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로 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진리로 받아들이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유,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크고자 하거든 어떻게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됩니까? 그렇게 말씀하는 사람은 우리 믿음의 그 기준이 많이 달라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또 주님을 섬기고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그 말씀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는 이 황금률의 말씀이 오늘도 이 마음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부터가 마찬가지고 여러분부터가 마찬가지고 말씀 가운데 그런 뜻이 우리 가운데 결정이 되어서 믿음은 결단이거든요. 그 결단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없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니라.
우리는 하나, 뭐 이런 올림픽 캐치프레이즈도 있는 것 같은데, 성경 안에서 우리 모든 교인은, 우리 모든 성도는 세상에 있는 세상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모두 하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만 우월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저급하지 않습니다. 또 교회 다니는 사람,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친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렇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 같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특히 끼리끼리가 너무나 많고 아는 사람들끼리는 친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그 친함을 안 친한 사람들에게까지 열려줄 수 있는 넓은 마음, 그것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은 직업을 통해서 보지만 우리 삶 가운데도 그러한 모습이 더 많이 변형되어져서 더 승화되어서 나타나게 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극단적으로 하나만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그게 영광의 자리를 포기하고 내려오신 것은 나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또 타인을 위해서이기도 하고 우리 팀을 위해서이기만이 아니라 다른 팀을 위해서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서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관점, 자세를 다시 한번 변화시키고 생활하는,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라. 위협을 그치라. 종이 주인에 대한 자세와 주인이 종에 대한 자세, 제가 여러분에 대한 자세와 여러분이 저에 대한 자세, 또 여러분들 서로의 자세가 그와 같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삶을 오늘 하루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묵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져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두 주 앞에 하나이며 주님 앞에 월등하거나 저급하거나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영광 버리고 우리를 모두를 구원하러 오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가 된 것을, 또한 하나님 앞에 평등하게 된 것을, 또한 서로를 섬기게 된 것을 고백하며 실천하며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공동기도문 말씀삼 공동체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과 삶이 어우러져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허물과 연약함을 겸허하게 고백하며 말씀을 사모합니다. 진리의 말씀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립니다. 말씀 묵상의 꽃이 피어나며 그것이 삶의 열매가 되도록 성령님 그를 우리 안에 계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사랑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비전을 굳센 믿음으로 거듭하여 선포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희년감사 말씀사경의 강사님들 박순영 목사님, 최형근 목사님, 홍기영 목사님, 지영훈 목사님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3월에 시작하는 말씀삼 성경대학과 희년감사 말씀사경회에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소서. 하여 여전도회 기도회에 은혜를 주시고 각 교구 전도대를 복음전파의 도구로 사용해 주소서. 우리 VIP 전도 대상자를 품고 기도할 때에 전도의 구체적인 기회를 갖게 하소서. 은혜의 해 13기도회, 금요 심야기도회, 여전도회 기도회로 더욱 힘써 기도하게 하소서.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이 구체적으로 진행되게 하시고 온 세계로 퍼져나가게 하소서. 이 제목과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 귀의 말씀으로 묵상하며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희년감사 말씀 사경의 강사님, 우리 5분의 4분의 귀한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박순영, 최영근, 홍기영, 우리 지영훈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사경회가 말씀상 성경대학과 함께 하나님 우리 3월에 시작하는 귀한 사역들 모두 하나님 풍성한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화요 여전도의 기도회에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각 교구에 하나님 귀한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시고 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여전도 회원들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VIP 기도를 명하여서 하나님 주 앞에 기도하는데 섬기는 모든 자리에서 구체적인 기회를 갖게 하옵소서. 은혜의 일상기도회, 금요기도회, 또 전도의 기도에 더 힘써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삼고 새 섬김의 자리 구체적으로 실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기는 하나님, 우리 성락교회의 사역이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흐름에 따라 질서 가운데 진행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무리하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세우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성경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하나님 앞에 섬기는 모습들이 적용되어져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